전기차 태죠. 태죠 태.
테슬라가 드디어 힌트를 줬다. 사이버 에스유브이와 소형 사이버 트럭이 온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조입니다. 오늘도 태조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진짜 대박적인 소식이 하나 들어왔어요. 바로 테슬라에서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두 가지 차량에 대한 힌트를 드디어 줬다는 거예요. 뭐냐고요? 바로 사이버 에스유브이하고 소형 사이버 트럭. 와, 이거 진짜 오랫동안 기다린 거 아니에요? 이 소식이 어디서 나왔냐면요, 바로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테슬라의 최고 디자이너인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이 직접 말한 거예요. 이분 정말 테슬라 디자인계의 전설이죠. 사이버 트럭부터 시작해서 모델 S, 모델 쓰리, 모델 Y까지 모든 테슬라 차량의 디자인을 책임지고 계신 분이거든요. 그런데 프란츠가 뭐라고 했냐면 "Those are definitely things we've considered. Wait and see is probably the best way I can answer that. We are working on so many innovative and fun things" 라고 했어요. 번역하면 그런 것들은 분명히 우리가 고려해 본 것들입니다. 기다려 보시는 게 제가 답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인 것 같네요. 우리는 정말 많은 혁신적이고 재미있는 것들을 작업하고 있거든요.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테슬라는 원래 이런 식으로 힌트를 주거든요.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테슬라 관계자들도 절대 확정적으로 네, 만들겠습니다라고 안 해요. 대신에 이런 식으로 빵 조각을 흘려놓죠. 그래서 테슬라 팬들이 항상 추리하고 분석하는 재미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사람들이 이 두 차량을 그렇게 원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사이버 에스유브이부터 볼까요? 현재 테슬라 라인업을 보면 모델 S, 모델 쓰리, 모델 X, 모델 Y, 그리고 사이버 트럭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뭔가 빠진 게 있어요. 바로 진짜 대형 에스유브이가 없다는 거예요. 모델 X도 S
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가 필수거든요. 테슬라가 이 시장에 없다는 건 정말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테슬라가 공개한 프로모션 영상에서 정말 흥미로운 걸 발견했어요. 영상 속에서 뭔가 사이버 트럭 스타일의 에스유브이 mockup 디자인이 살짝 보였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우연일까요? 절대 아니죠. 테슬라는 이런 걸 우연히 넣지 않거든요. 그리고 소형 사이버 트럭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거는 정말 오랫동안 논의되어 온 주제예요. 왜냐하면 현재 사이버 트럭은 크기가 너무 커서 유럽이나 아시아 시장에서 팔기가 어려워요. 유럽 도로들 보세요. 특히 이탈리아나 프랑스의 구시가지 같은 곳들은 정말 좁잖아요. 그리고 아시아 국가들도 마찬가지고요. 한국만 봐도 사이버 트럭이 들어오면 주차장에서 주차하기 힘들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바로 규제 문제. 사이버 트럭의 각진 모서리와 스테인리스 스틸 외관이 일부 국가의 안전 규정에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보행자 충돌 안전성 부분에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 팬들이 계속 소형 사이버 트럭 좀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왔던 거예요. 사실 일론 머스크도 이천십구 년에 사이버 트럭을 처음 공개했을 때부터 이미 소형 버전에 대한 가능성을 언급했었거든요. 이천십구 년 사이버 트럭 공개 이벤트 기억하세요? 그때 유리창 깨지는 해프닝도 있었고요. 정말 센세이셔널했죠. 그런데 그 직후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소형 버전도 만들 수 있다고 얘기했었어요. 벌써 육 년 전 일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테슬라가 올해 초 규제 서류에서 뭐라고 했냐면 앞으로 새로운 차량들에는 사이버 트럭의 스테인리스 스틸 외골격을 사용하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사이버 에스유브이나 소형 사이버 트럭이 나와도 디자인은 비슷하지만 소재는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이게 더 현실적일 수도 있어요. 스테인리스 스틸은 정말 비싸고 가공하기도 어려워요. 그리고 무게도 많이 나가고요.
특히 사이버 에스유브이는 정말 기대되는 부분이에요. 현재 전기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는 경쟁이 그렇게 치열하지 않거든요. 지엠의 허머 이브이가 있긴 하지만 테슬라만의 독특한 사이버 스타일 에스유브이가 나온다면 정말 독보적일 것 같아요. 그리고 소형 사이버 트럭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소형 전기 픽업 트럭 시장도 그렇게 포화 상태가 아니거든요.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 있긴 하지만 이것도 크기가 꽤 큰 편이고요. 정말 컴팩트한 사이버 트럭이 나온다면 도시에서도 쓸 수 있는 스타일리시한 픽업 트럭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이 We are working on so many innovative and fun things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의미심장하지 않아요? 테슬라가 지금 우리가 상상도 못한 재미있는 것들을 개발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사실 테슬라는 항상 이런 식으로 팬들에게 빵 조각을 던져줬어요. 모델 쓰리 나오기 전에도, 모델 Y 나오기 전에도, 사이버 트럭 나오기 전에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결국 다 나왔잖아요. 물론 시간은 좀 걸렸지만요. 그리고 조이 클랜더라는 기자가 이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이분은 테슬라 관련 소식을 정말 정확하게 보도하는 것으로 유명해요. 그러니까 이 소식의 신뢰도는 꽤 높다고 볼 수 있죠. 여러분, 그런데 실제로 이 차들이 언제쯤 나올까요? 테슬라 특성상 발표는 빨리 하는데 실제 생산은 시간이 걸리는 편이잖아요. 사이버 트럭도 이천십구 년에 발표했는데 실제로는 이천이십삼 년에야 출시됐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테슬라가 이제 생산 경험도 많이 쌓았고 기술력도 많이 발전했거든요. 특히 사이버 트럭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다면 개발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장 상황도 좋아요. 전기차 시장이 계속 성장하고 있고 정부 지원 정책도 많아지고 있잖아요.
특히 대형 에스유브이나 픽업 트럭 같은 차량들의 전기화는 정말 중요한 이슈거든요. 이런 큰 차들이 전기로 바뀌어야
자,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예상해 볼게요. 사이버 에스유브이가 나온다면 어떤 스펙일까요? 일단 크기는 현재 모델 X보다는 훨씬 클 것 같아요. 쉐보레 타호나 포드 익스피디션과 경쟁하려면 최소한 칠 인승은 되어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견인 능력도 중요할 거예요. 사이버 트럭이 만 천 파운드까지 견인할 수 있으니까 사이버 에스유브이도 비슷한 수준의 견인력을 가질 것 같아요. 배터리는 아마 백 킬로와트아워 이상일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사백 마일 정도는 나와줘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가격은? 음, 이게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 사이버 트럭이 십만 달러 정도에서 시작하니까 사이버 에스유브이는 아무래도 더 비쌀 것 같아요. 십이만에서 십오만 사이? 이 정도면 현실적일 것 같은데요. 그리고 소형 사이버 트럭은 어떨까요? 이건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크기는 아마 현재 사이버 트럭의 팔십 퍼센트 정도? 그래도 픽업 트럭다운 적재 능력은 유지해야 할 테니까요. 가격은 좀 더 저렴할 것 같아요. 육만에서 팔만 사이? 이 정도면 일반 소비자들도 접근하기 쉬울 것 같고요. 특히 유럽이나 아시아 시장을 겨냥한다면 가격 경쟁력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재미있는 건 테슬라가 이런 힌트들을 주는 타이밍이에요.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이잖아요. 그런데 사이버 트럭 생산이 본격화되고 다른 전기차 업체들도 계속 새로운 모델들을 내놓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테슬라로서는 계속해서 화제를 만들고 팬들의 관심을 유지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힌트들을 전략적으로 흘리는 것 같아요. 정말 똑똑한 마케팅 전략이죠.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점은 테슬라의 전체적인 비전과의 연결성이에요. 일론 머스크는 항상 지속 가능한 교통수단으로의 전환을 얘기하잖아요. 대형 에스유브이와 소형 픽업 트럭 시장까지 전기화시킨다면 정말 큰 의미가 있을 거예요. 특히 미국에서는 픽업 트럭과 대형 에스유브이가 정말 많이 팔리거든요. 이 차들이 대부분 가솔린 엔진인데 이걸 전기로 바꾼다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는 안 된다고 할 때 모델 삼을 만들었고요. 이제는 전기 픽업 트럭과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까지 정복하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물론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에요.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도 wait and see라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테슬라의 이런 힌트들은 보통 현실이 되거든요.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지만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소식들이 나올 때마다 테슬라 주가도 요동치잖아요. 투자자들도 정말 관심이 많은 부분이에요. 새로운 모델이 나온다는 건 새로운 수익원이 생긴다는 뜻이니까요. 특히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은 정말 수익성이 좋을 시장이거든요. 마진도 높고 소비자들의 충성도도 높고요. 테슬라가 여기서 성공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럼 마무리하면서 정리해 볼게요. 오늘 소식을 요약하면 테슬라의 최고 디자이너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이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사이버 에스유브이와 소형 사이버 트럭에 대해 분명히 고려해본 것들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기다려보라고 했고요. 테슬라는 항상 이런 식으로 힌트를 주고 결국 현실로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정말 기대가 돼요. 사이버 에스유브이는 쉐보레 타호나 포드 익스피디션과 경쟁할 수 있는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가 될 것 같고, 소형 사이버 트럭은 유럽과 아시아 시장을 겨냥한 컴팩트한 전기 픽업 트럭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스테인리스 스틸 외골격은 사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사이버 트럭 특유의 미래적인 디자인은 유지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이런 테슬라 최신 소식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태조 채널에서 계속해서 재미있고 유용한 자동차 소식들 가져다 드릴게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